음,
기아파
아, 여기구나.
가운데로 올라가.
음,
어디 가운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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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아래? 아, 가운데?
가운데.
아, 가운데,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어, 오긴 했는데. 피, 별로. 아예 진짜 피 없다. 나이스.
아니, 씨, 한 대 맞아버렸네.
아, 호라이즌 간다, 여기. 아, 끝났어요? 뭐 온다, 또.
어, 나 중탄 없네.
나도 파운드 빼고.
어, 발길이 올라오는 소리.
여기 있다, 애들. 와, 애들 개 많네.
거기 다 있는데?
빼빼빼.
에스파 깨웠어, 에스파. 너가 괜찮아? 내가 가좀. 깜빡 깨웠다. 피 별로 없.
아, 이게 일단.
아, 씨발. 아이고, 여기 라스트? 떨어진다. 도와줄게.
아, 씨발.
오, 팔았어.
애들 막 간다.
어, 독병신 새끼들, 이걸 지네, 저 새끼들.
아, 여기 있었네. 나
안 좋아? 중탄 필요 없는데.
어떤 탄? 경?
중탄.
중탄? 주면은.
이거밖에 없어, 근데. 아래 털었나, 애들? 안 털었네.
아래 캡슐들 뭔가 맛있게 있네.
여기 오니까 애들을 만날 수가 있네.
나 까빠 먹으려고 했잖아.
어, 카페 잘 나온다, 여기.
전 배터리 괜찮아요.
3배율,
전 필요.
2배율.
이거 봐봐. 와, 아까부터 존나 잘 나와요.
어? 어, 저거 먹을 걸. 여기로 랜드마크 할까? <laughs>
개 좋은데? 개 잘 나오네.
이거 뭐야?
아.
센티미터.
아, 센티널 존나 눈치 없네.
<laughs>
<laughs>
자, 자. 빡이 지금 또 안 보이는.
아, 넓다, 넓어. 랜드마크 하나가 진짜 왜 이렇게 거대하냐? 기압 측정기. 여기가 그 사이펀의 1.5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총소리 왼쪽에. 어, 애쉬 노출.
애쉬, 노출됐다는데?
어, 다시 뒤에 있다. 아, 뒤로 다시 돌아왔다. 뒤에.
돌아올 거예요?
거기가 확실하지 않나?
아, 저기 있을 거예요.
가는 중.
가려면 같이 가죠.
네, 가자. 저 궁 있어요. <laughs> 왜 거기?
어, 이 새끼들 자꾸.
노출 한 번 더 했다.
여기 있나 보다.
아, 이거 옥상 가보죠.
어, 오른쪽 위에.
있어, 옥상에? 아, 거기 올라간다, 여기 위에.
올라갔다, 쟤들. 여기 한 대
아, 여기로 갈게요. 선생님, 이거 저 궁. 아.
공으로 올라가도 돼. 쟤 다시 넣어놨어.
어, 이거 궁 써보자.
아, 이제 하나 올라가서 한번 해보죠.
네, 내가 안 해봐가지고 잘 될진 모르겠다.
할게요. 하나, 둘, 셋.
야, 우리 쪽으로 왔어, 이거 토템. 아, 뭐야 이거, 씨발. 애들 여기 옥상?
못 잡을
여기 뭐냐?
저 위에 있다.
개피, 개피.
못 살았어.
아, 깼어.
이게 필!
잡았어.
나이스. 나 내려갈게, 그냥.
개피. 돌아 80 박았어. 돌아 80 박았어.
아,
밖에 있어. 계단.
나이스. 내려갈게.
뭐야?
끝이야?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응.
그치.
이게 좀 양날의 검인데? 탐지했더니 이제 <laughs> 잡으러 오는 게? 진정한 먹이사슬.
끝인가? 아니, 버그인가?
뭐야? 어떻게 거기서 내렸어?
뭐지? 이거 버그인가? 대박이 안 보여. 아, 여기 진짜 극혐이던데.
아론이도 여기 엄청 싫어하더라.
아, 개극혐이. 여기 약간 배그의 어디랑 닮았,
아, 맞아. 그 무슨 공사 중인 곳.
그지? 그 아래 이렇게 뻥 뚫려져 갖고.
그 산옥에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지금 같은 거 얘기하고 있어, 지금.
어, 존나 비슷하게, 존나 비슷하게 생겼어.
아, 표절 지리니. 독창성이 없네, 그냥.
아, 아, 안테나 진짜 개극혐인데. 미끄러지나? 아니지?
저거 대포 말고 그냥 그 점프 타워 있어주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여긴가? 여긴가?
하나 있다는데?
존나 왕 높은 왕점프타워 있던데. 개 높이 올라가. 그리고 풍선도 진짜 열기구만 해.
<laughs>
간판에 가봐 저기. 진짜 지리더라.
참을 만큼 참았다.
더 이상 못 참아. 제발.
잘 지켜봐.
응? 패시브 뜨는 소리가 났는데. 어,
어, 개꿀.
따로따로 있는데 애들? 이거 하나 왼쪽에 혼자 있다 얘.
맞아요.
아, 잠깐만.
혼자 있어 얘. 페파 잡았어.
어, 다운이야? 어디 갔어?
아, 다운 아니야?
아, 다운인지는 모르겠는데.
집안에.
아, 집 아니에요?
깜빡 깼어. 알았어요.
이러면 이렇게 찾으면 뭐해? 1초 컷 내는데. <laughs> 2초 컷, 2초 컷.
그 다음 또 공을 기다려야 되는 건가?
<laughs> 페파 시체 어딨지?
이 한 판 한 판이 존나 길어져가지고. 어,
응? 잠깐.
방탄? 이렇게 저기 있었는데.
저격이 없어서. 애들 계속 안 돼.
어, 여기 탔다! 탔다! 쪽으로.
어, 걔 내려온다.
아, 뭐야?
응?
뭐이노?
다시 봤어요?
아니야? 와, 존나 잘 박는데요?
당했어.
한 명 보갑, 한 명 빨갑이에요.
모르는 애 있다.
오른쪽에 있다.
애쉬 공.
얘 캐피. 까비?
들어왔다.
개딸피.
필이야, 걔. 걔 진짜 필이야. 다운. 뭐야, 어나더? 아니지? 어나더다. 어나더다. 아, 좀 꺼줘. 아, 제발 죽여줘.
왼쪽 얻어맞아요.
어. 아, 씨발, 내가 가야 돼? 빼만 채우면 안 되나?
개딸피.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게.
어디 갔지?
장빈 따라가.
가는 중. 아, 잠깐만.
이게 두 대.
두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노출 됐어요.
뭐야.
어디서 노출된 거냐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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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찍은데.
위에서 뻐기는데? 뭐야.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어그로였어.
아, 타고 갔나? 아닌데? 아, 모르겠다 씨. 안에 있다.
응, 안에 있다.
안에 살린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핑 찍은데. 아씨, 포탈.
집 안에 있어.
궁 얼마나 됨? 저 포탈 있거든요?
40%.
한 팀 여기, 한 팀 여기 있어.
어디
이거 한 팀 여기 돌아요 지금. 올라왔다 옥상. 한 명 빨갑이에요.
30.
안에 들어갈까 하면?
집에도 그래.
야, 피 한 번 먹자, 그냥.
집으로
레스 필이요. 레스 필임. 애쉬 공 타고 뺐다. 지금 다운.
왔어.
피니셔.
나이스.
나이스. 포탈 맞아도 돼. 아, 이거 깜빡 갈아도 돼. 애들 어디임?
아래, 내려갔어.
일단 생겼어.
응? 포탈 안 끼고 가도 될 듯? 한 팀이 이쪽인가 어딘가. 아, 얘네 in circle 했나 보다.
우리 인서클
오케이.
쟤네 잠그고 있으면 가서
어.
오케이.
<clears throat>
그냥 여기서 쓰고 갈까?
그냥 그러지. 아, 앞에서 뭐야?
응. 어, 얘 그거 하고 있다.
두 명 얘들아 찍자.
인터하고 있다.
아, 왼쪽. 얘네부터 나 얘 들어간다.
왼쪽에도 확인하겠다. 음,
아, 공
좀 멀다.
포탈.
집에 들어갔어, 이거. 아, 그거 있구나. 야, 야, 포탄 깨진다. 쟤 다른 애들한테.
확인 확인. 하나 깜빡 깨졌어. 하나 다운이고. 얘 카드 바로 살려야 돼. 나이스. 깜빡 알고 나 바로 살려줘. 포탈 타고.
어, 깜짝 타고 온다.
포탈 타고 왔다.
수류탄?
피 한 번만.
얘 두 명이잖아. 하나 다운? 세 명이다.
나 좀,
야, 옥테인 필이야. 옥테인 필이. 아, 얘는 모르. 막아드릴게. 오케이. 나이스. 야, 얘도 마지막. 야, 이겼다, 이거. 나이스.
박수.
아유.
아.
오케이. 이 새끼들이 마지막에 존나, 어? 볼때마냥 달려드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야, 몇 시까지 할 거임?
왜?
아니, 몇 시까지 할 거야?
나는,
너 더 해?
12시? 내일은 좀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고.
야, 너 몇 시까지 한다고? 승겸이 몇 시에 자는데? 6시?